아직 큰 감기 겪어보지 않은 아기들도 있죠. 근데 첫 감기라는 게 엄마한테는 진짜 충격이더라고요. 콧물 때문에 숨소리가 달라지고 잠들다가 뒤척이고 훌쩍거리면 순간적으로 심장이 턱 내려앉고 가래소리 조금만 나도 어, 더 심해진 건가? 이 생각이 먼저 들어요. 아이도 힘들지만 그걸 지켜보는 엄마는 잠을 자는 게 아니라 그냥 버티는 밤이 되거든요. 그래서 겨울이 오면 또 그런 밤들이 오겠구나 이 걱정부터 했어요. 안녕하세요. 육아 담당 시부맘이에요.
아, 그래도 은근 진짜 은근
겨울이 가까워지면 저는 마음이 먼저 무거워져요. 저희 첫째는 겨울만 되면 꼭 코감기가 찾아왔어요.
얘가 보는 줄 알고 유튜브 보는 줄 알고 딱
정말 소아과 출근한다는 말이 뭔지 알아버렸죠. 병원 가서 석션하면 시원하게 빠지긴 해요. 근데 줄이 너무 길고 갔다 와도 또 금방 막히고 코가 오래 있으면 중이염, 축농증으로 가기 쉽고요. 그리고 제일 걱정됐던 건 아이한테 약을 너무 자주 먹이는 게 건강에 괜찮을까 이 부분이었어요. 엄마가 뭘 더 해줄 수 있을까 계속 마음에 걸렸죠. 그리고 둘째, 첫 겨울이었고 겨우 사 개월이었어요. 그때 첫째한테 바로 옮았어요. 그 작은 아기가 약 먹는 모습을 보는데 마음이 찢어지더라고요. 역시 첫째 있는 집은 직방이네. 이 말이 실감났던 순간이었어요. 그날 밤에 정말 고민했어요. 이걸 또 몇 달을 반복할까? 아기 코 조금만 더 빨리 뚫어줄 수 있으면 감기가 심해지는 걸 막을 수도 있을 텐데 이 고민뿐이었어요. 그러다가 제가 큰 마음 먹고 내돈내산한 게 바로 노시부 콧물 흡입기였어요. 처음엔 그냥 전동 흡입기겠지 했는데 써보니까 이게 진짜 요물이에요. 조립 세척이 너무 간단해요. 부품이 네 개밖에 없어요. 그래서 전 사용 후 그 네 개만 분리해서 씻고 그대로 젖병 소독기에 넣어요. 젖병 관리하듯이 하면 돼서 너무 편해요. 조립 방법도 딱 두 단계. 역류 방지 팁을 홈에 딱 끼우고 그리고 공기 흡입 노즐, 그 다음 흡입 노즐을 구멍에 끼우면 끝!
전원 코드 연결하면 돼요. 본체가 코끼리 모양이라 귀엽기도 하고요. 소리? 청소기 소리 같은데 애들은 백색 소음으로 느낀대요. 켜면 청소기 소리 비슷해서 전 처음에 좀 당황했는데 알아보니까 이게 애들한테는 백색 소음처럼 들려서 크게 영향이 없대요. 실제로 써보면 애기가 놀라서 울진 않아요. 흡입 시간이 너무 짧기도 하고요. 아이 반응은요, 지금 십칠 개월 우리 둘째는 싫다고 막 도망가요. 근데 웃긴 건 코가 시원한 건 아는지 울지는 않아요. 더 어릴 때는 훨씬 수월했고 짧게 딱 하고 끝낼 수 있었어요. 이건 콧구멍 안에 깊게 넣을 필요가 전혀 없고요. 저는 오히려 휴지나 물티슈로 닦아주는 대신에 겉에 나와 있는 콧물 제거 용도로 더 많이 썼던 것 같아요. 병원 석션처럼 시원하게 쏙 빠지는데 매일 병원 가기에는 부담스럽잖아요. 근데 집에서 이걸 쓰고 가면 엄마가 관리 잘해서 더 심해지지 않았어요. 이렇게 의사 선생님이 칭찬해 주셨어요. 안전수칙이 중요한데요. 절대 아이에게 장난감처럼 주면 안 되고 오래 대지도 마시고 깊게 넣을 필요가 없기도 해요. 역류방지 팁 구멍으로 물이 들어가면 고장이 나요. 그래서 부품을 정확히 딱 맞춰 끼워야 해요. 이건 꼭 지켜야 합니다. 이걸 쓰고 난 뒤에 둘째는 병원 가는 날이 진짜 십분의 일로 줄었어요. 코 때문에 보채는 시간도 줄었고 수유도 훨씬 편해졌고 밤잠도 안정되고 아기가 편하게 숨쉬면 집안 분위기 자체가 달라져요. 엄마 마음도 진짜 숨통이 트이거든요. 제가 이걸 진짜 추천하는 이유는 그때 써보니까 왜 첫째 때 이걸 안 샀지 하고 정말 후회가 되더라고요. 첫째를 여섯 살까지 키우면서 무려 오 년 동안 고민하다가 둘째 때 처음 산 거거든요.
그래서 말하고 싶어요. 혹시 고민 중이라면 아직 늦지 않았어요. 아이 아플까봐 마음 졸이던 그 겨울밤들이 조금이라도 줄어들기를 바라면서 진짜 엄마 마음으로 추천드려요. 제품에 대해서는 아래 고정 댓글의 링크에서 자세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건강하세요.